원래 이거 위도 있으면 줘야 된다.
겐지 견, 견지 위도우 견지만 하면 되겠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왼쪽이야? 애들? 왼쪽 같은데?
확인 안 돼, 확인 안 돼, 확인 안 돼, 확인 안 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어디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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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멀리.
위도우 정면인 것 같은데? 위도우 정면이야?
위도 같은 위도 개피.
이 층, 이 층. 뺨스, 뺨스.
뒤 하나 케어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뒤 하나 케어줘, 제발.
나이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이, 내 의지다.
아우, 야! 와, 잘 쏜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위도우 어딨어?
위도
정면, 정면, 위도 정면.
확인, 확인 안 돼서.
멀리, 위도, 위도 멀리.
확인 안 돼서 적극적으로 못 가겠어.
얘는 나한테 맡겨.
이 겐지 들었어, 겐지 들었어, 겐지 들었어.
겐지 들어왔어? 겐지 들어왔어?
오케이. 더 빠졌다, 그거. 정면에서.
좀 아플 거야.
겐지 벤.
필요해. 넌 강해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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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아, 씨발.
아,
두 명 잘랐고.
뽕 뚫렸어.
아, 위도한테 때렸다. 위도한테 때렸다.
아, 뽕개는 일단 안 녹네. 아, 뽕개
위도 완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너무 잘한다.
뽕개는 아, 우리 겐지.
겐지 먼저, 겐지 먼저, 겐지 먼저, 겐지 먼저.
위도 프리, 위도 프리.
겐지 먼저. 아나 먼저.
하나 컷.
아나 컷. 겐지 봐야 돼. 겐지 봐야 돼.
위도 컷, 위도 컷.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위도 보자, 위도. 위도 프리해. 컷이야.
가벼운 부상이다.
널 회복시.
와, 지금 존나 빠르다.
내 위치에 집결해.
뽕개만 잘 보자.
피해서 복구하는 중.
겐지 지금 방해하겠네.
걔한테 빼야 돼. 저 누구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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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잠깐만.
겐지 들어왔어? 겐지 들어왔어? 빠지고.
나이스. 하나 없다. 하나 없으면 한테 파.
얘는 나한테 맡겨.
겐지, 겐지.
내 의지를 받아.
잘 시간이야.
선물 다.
하게.
고통이 밀려올 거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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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회복시키고 있어.
조심해.
하게.
필요했다.
무리하지 말고.
치료됐어.
겐지 또 궁 찬다 저거. 위도 궁 쳤어.
확인. 다 빠졌다.
아 씨발 진짜. 얘 다 들어온다.
야, 겐지 킬러, 킬러 잘렸어요.
남은 시간
킬러 잘렸어요.
그 정도로는 날 쫓아낼 수 없어.
와우.
일 종료.
잘하네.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 대처가 안 되네.
네.
점수 영 대 이.
공범이면 탁탁 들리네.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근데 우리 용품은, 우리 용품은 왜 안 나오노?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뽕개 두 살려.
위도가 문제야. 위도.
나이스. 아, 내가 존나 똥 쌌어 방금.
괜춘! 밀면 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근데 오래 막았.
아, 단판이 아니고, 이거 이기면 이길 수 있어, 이거.
발상에서의 의미가 진짜 승.
우리가 더 빨리 쏘면 돼. 어. 이거 못한 판 아니다.
공격 시작.
한 번에 막았. 내 킹몰에 일단.
삼십 초.
저쪽 위도가 생각보다 그렇게 잘하진 않아.
위도보다 겐지가 잘한다니까.
아, 괜찮아. 잘하네. 아나가 좀 살기 힘드냐?
아, 아 그런 거였어?
아나 살기 힘들어?
나 순간 계단 타고 뭐라 대답해주지 생각하다가.
위에 위도 있는지 봐줘. 뭐 있는지.
예 예.
리퍼 왼쪽으로 떼가 왼쪽으로 오지 마. 왼쪽으로 오면 안 돼.
이,
뒤에서 내가 한 번 더 줄게. 샌드위치 하게.
야 저거는 저거는 저거는
이,
아우, 존나 아파.
파라 파라 파라.
어, 나이스. 위도, 위도, 위도 한다.
엄살 부리지 마.
물때 말해, 물때 말해. 갈게. 물때 말해. 다 피해볼래?
한.
가볼래?
나 힐, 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하나 잘라.
아니, 힐 한 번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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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료 실시.
아도 나.
위도 잘랐고.
아,
가볼래?
어, 뭐야.
다시 교전에 돌입해.
어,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확인.
내려 내려
뭐였나?
치유 증폭.
일 한번, 일 한번.
아이.
내려 내려.
아, 하면 안 되겠다.
가볼래?
오케이, 오케이.
치료됐어.
파라만, 파라만.
치료받아.
간다.
아, 나 힐 번 안 되네.
메, 메르시필.
까비.
괜찮아. 그
나이스.
잘해봐.
아, 빨리.
정도는 안 돼.
어, 빨리.
위도 위도 필드.
아나컷 아나컷.
아, 씨발. 많이 들어왔어. 아.
위도 어디?
잠깐.
위도 오른쪽 위에.
야, 다시 가자, 다시
위도 이 층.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가야 돼. Regroup에서 다시 가자. 힐러 없어.
오케이, 위도 컷.
빼고 빼고 빼고. 야, regroup 좀 해, regroup. 아니, 빼. 왜, 왜 가는 거야? 내 팀?
Regroup 좀 하자.
내 팀 왜 가는 거야? 오, 야, 나이스. 와, 미쳤네.
아, Nice, nice, nice.
내
야, 파라 프레디.
괜찮아, 괜찮아. 탱커 있는데.
파라 어딨어? 파라 어딨어?
바로 어딨니?
야, 야, 나, 나 물려, 나 물려.
A 거점을
오, 살았다.
B 거점
밀어보자.
조용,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살았네.
공격을
아우, 씨. 오른쪽 맥크리.
내게 지원이 필요하다.
물때 말해, 물때 말해.
괜찮아.
바로 들어와.
그 정도는 안 죽어.
내 의지를
가자, 가자, 가자.
야, 맥크리 돈다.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파라 필.
아나 힐 받아, 아나 힐 받아, 아나 힐 받아.
돌잖아, 맥크리 돌잖아.
피
아, 맥크리디, 맥크리디, 맥크리디.
아, 몇 번 말해야 돼, 몇 번 말해야 돼.
못 들었어.
훨씬 나.
사프레, 사프레 좀, 사프레 좀 해.
교전에 돌입해.
윈스 일 층.
빼고.
치료 실시.
아, 보였어.
빼면 돼, 빼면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안 돼, 파라 필.
아, 존나 아파. 아, 왜 일로 와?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아, 숨어 있을라 했더니 따라오네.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계속. 맥크리 왼쪽 계속. 맥크리 왼쪽 물사람, 물사람. 맥크리 왼쪽 물사람.
넌 내가 지킨다.
물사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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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자. 가자, 가자. 물어, 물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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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빼고, 빼고. 나 힐 밴 살짝 뺄게. 가볼 사람, 가볼 사람. 한들 어디야?
파라, 파라, 파라. 파라디, 파라디, 파라디.
파, 파라 공 빠졌다.
파라 컷. 파라 컷.
아, 근데 이거. 겁나 어렵네, 이거.
해볼만해, 해볼만해, 해볼만해. 가자, 가자.
이거 해볼만한데, 나
사람의
가자.
공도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우리, 우리 힐러가 없어.
또, 아이고야.
못 뺐다, 잘 뺐다.
아이씨, 빼자, 빼자, 빼자. 그대로. 아니, 너무 따로 다이브 하니까 타이밍을 못 잡겠어. 아, 과감하게 들어갈게.
나의 망치다. 야, 니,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한 턴 빼, 한 턴 빼요.
아,
한 턴 빼요. 석양 빼고 가자. 석양 빼고.
아, 왜 이렇게 잘 쏘냐, 쟤.
진짜 못 사.
치료받아라.
아니, 자리야가 진짜 잘하네. 이 새끼. 자리야가 진짜네.
치료제 투여했다.
댓글에 위치 말해줘.
맥크리 오른쪽도 돌 것 같거든.
하게. 아야, 이 왼쪽이, 씨발.
약을 비.
이번에 왼쪽에 돌았네.
어, 왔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넌
볼 사람.
네, 일어나세요.
야, 격리됐어.
아, 메이. 아, 잡았다, 이거.
오빠가 떠나.
아이씨. 안 되겠다. 혼자 해야겠다, 이거.
얼공, 걸공, 다려공 빠지고. 메이공도 빠졌어.
이거 아예 그냥 뭐, 각을 못 잡네.
아니 좀 나와봐, 안 보여.
이게
야, 나, 야, 다리 왼쪽 왔어, 다리 왼쪽. 방향 좀, 방향 왼쪽. 어, 잔다, 잔다, 나이스, 나이스, 잡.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하나 반, 하나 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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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리야 공 있다.
아, 라인 어디 쪽이지? 라인 레벨, 라인 레벨, 라인 레벨. 아, 근데 잘렸어, 이거 나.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줘, 맥크리 줘.
왼쪽, 왼쪽, 오케이.
아, 존나 빡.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 맥크리, 맥크리 줘, 봐봐, 맥크리.
일어나세요.
아, 맥크리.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맥크리가 맥크리가 맥크리가.
우리 맥크리 케어 줘, 우리 맥크리 케어. 우리 맥크리 케어.
네,
아, 이거.
나 공격받고 있어.
빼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고 막타, 빼고 막타. 저 자리야가 존나 잘하네.
남은 시간 육십 초.
필요했다.
아, 빼, 빼.
아, 너무 나 따로 따로 갔다.
아, 씨발 메이 비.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야, 나 궁 있어.
맥크리 돌 거거든. 맥크리 잘 돌아.
응, 잘 돌아, 잘 돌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 나, 나, 아, 좀 같이.
아니,
야, 야, 맥크리 도는데 같이 좀 보자. 진짜 맨날 돌잖아.
남은 시간 삼십 초.
필요했다.
똑같은 패턴인데 왜. 맥크리 돌아, 또 오른쪽. 오른쪽 돈다니까. 왜 아무도 안 봐.
아니 아무도 불어. 설명 없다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아, 거꾸로. 아, 가봐, 가봐, 가봐,
그냥.
메카, 됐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봐, 하나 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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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이게 널 회복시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어딨어, 맥크리 어딨어. 나이스, 나이스.
이 거점 반드시
라인 궁이다, 라인 궁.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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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어.
내 지원이 필요하다.
나이스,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넌 내가 지킨다.
나이스.
아, 존나 힘드네, 이거. 아, 너도 내가 더 안 되지만 딜러인데. 나 알아서 돌아갈게.
위도 위도 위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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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돌아가게. 얻어, 얻어, 얻어.
어 빨렸는데 약간.
야, 쫓아냈다, 쫓아냈다, 쫓아냈다. 쫓아냈다, 애들.
아 계란대 계란대.
아나 아나 아나.
오리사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나이스.
야, 호그, 호그.
우리 하나 없어. 하나랑 같이 가자.
호그.
하나랑 같이 가야 돼.
이 정도는 약과
하나랑 같이 가야 된다고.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확인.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먼저 가면 안돼 먼저 가면 안돼 천천히 가도 돼.
해 한번 되나요?
아 존나 꼬였어 존나 꼬였어.
해 한번 되나요? 아, 보이고.
아 아나가 존나 꼬였어. 리스폰.
괜찮아, 괜찮아. 오, 때까지, 나 때까지 기다려.
아 융화 있어.
리폰 뜰게, 리폰 뜰게.
시간 없는데.
들어갈게, 들어갈게.
아 나 융화 있어 융화 있어.
됐다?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아나 컷 아나 컷.
알았어. 어.
라인 컷 컷.
어디 어디 어디. 켜줘 켜줘 켜줘.
리퍼.
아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이거 왼쪽 정리만 해 왼쪽. 리퍼님 다 해주고 있어 이거.
나 켜야 돼, 나 켜야 돼.
아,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아 리퍼 있다. 괜찮아 괜찮아.
난전 깡패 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이스. 밀었다.
아
아, 리퍼 진짜 개빡김했다, 이거.
계속 치료해.
점수 사 대 이.
아씨, 난전 깡패라니까.
아 존나 힘들다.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아우, 개, 개뚜깝했다, 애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
어디로 온지, 어디로 온지 봐주고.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빠른 빠른.
하게. 애들 조합이랑 도는, 도는 위치 말해줘.
고통이 밀려올 거다.
위도 돌아. 위도 남고.
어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야, 레킹볼 오른쪽 돌았다. 레킹볼 오른쪽 돌았고.
얘는 나한테 맡겨.
다 오른쪽 돈다.
여기 여기.
그거다. 조심.
하나 켜줘 하나 켜줘 하나 켜줘.
흔들어, 흔들어.
모이라 원해, 모이라 원해.
아이, 좀, 아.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아, 좆됐다, 이거.
이도컷 이도컷 이도컷.
이게 훨씬 낫네.
아니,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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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윈스 윈스필.
나이스. 미스 없다. 아.
엠지필 엠지필.
라인 힐 좀.
야, 샷건은, 샷건은. 샷건은.
융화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겐지 필, 겐지 필. 모이란가?
어, 이거 가능하다, 가능하다. 막, 일단 막고, 일단 막고.
나 꿀잠 꿀잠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이루어지리라.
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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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 아, 힐베, 힐베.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아, 체크 달렸다.
아.
아, 리퍼 필요 없네.
달리, 달리, 달리.
확인, 확인. 빼고.
이거 지금 해라 어떻게 할까?
아니,
우리 팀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왜 갑자기 녹았어.
아직 내가 필요해.
아, 너, 너, 일단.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까
고고, 한 번에 들어온다, 저기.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아 윈스반 윈스반.
겐지 공 있을라나?
한 번에 뛸 것 같은데? 야, 야, 딸피, 딸피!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티다. 이제 괜찮을 거야.
공격 제대로 잡았어 진짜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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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봐, 맥크리, 맥크리.
계속, 계속, 계속. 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내 의지를 받아.
무리하지 말고.
남은 시간
아, 무리하지 말고, 우리 노.
겐지 공 빠지고.
잘했어.
석양 있을지도.
확인.
영화 채워볼게.
야, 저 딸피, 딸피, 딸피! 저 딸피! 나이스! 했다! 이겼다.
아니 앞으로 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는 게 낫지 않을까?
레킹볼 확인, 레킹볼 확인.
온다 오른쪽 맥클이 온다 말했어 나.
오른쪽 맥이래.
내가 기다리고 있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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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괜찮아. 넌 강해졌다.
안 아껴줘, 안 아껴줘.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더 빠졌다! 조져, 조져! 조져, 조져, 더 빠졌다.
레킹볼 필, 레킹볼 필, 레킹볼 필.
아 지지 지지 지지.
됐어, 끝났.
와.
와, 이거 진짜 힘들게 이겼다.
아, 힘들다.
와, 진짜 이거지. 와, 진짜, 씨.
최고의
야!
수고 수고 진짜 와. 수고 수고.
어, 수고했어요.
동시 처치.